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토론토 랩터스 전문 채널 랩터스톡의 로이스터입니다. 원래는 일요일에 업로드를 하는데 제가 하루 늦어버렸네요. 네, 유로바스켓 결승 때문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론토 랩터스에서 플레이를 했던 은퇴 선수들의 근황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았고요. 기타 뉴스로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사실 매년 드래프트를 통해서 60명의 선수가 화려하게 리그에 데뷔를 한다면, 바꿔 말하면 60명의 선수가 매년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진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은퇴식을 치르고 은퇴를 할 수 있는 선수는 극소수에 불과하죠. 대부분의 선수는 해외 리그로 이적을 하거나 FA가 돼서 다른 구단들의 선택을 기다리다가 조용히 은퇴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아쉬움이 많이 남고 이 선수 언제 사라졌지? 이런 느낌도 받고는 하는 거죠. 유명한 선수들은 좀 어디 있는지 다 아니까 좀 덜 유명한 선수들 위주로 근황을 찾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선수는 아미르 존슨입니다. 이 선수 마지막 고졸 출신 신인이라는 굉장히 멋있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2005년 56번 픽으로 디트로이트 피스톤스에 입단했는데요. 그 다음 해부터 고졸 직행이 이제 금지가 되면서 정말 마지막 신인이 된 거죠. 하지만 좀 디트로이트에서 부진한 모습을 겪다가 2009년 삼각 트레이드를 통해서 랩터스에 입단했습니다. 그 후에는 준수한 에너자이저형 빅 맨으로 성장을 했는데요. 아미르 존슨이 성장하면서 랩터스도 빈스 카터가 떠난 이후에 약체 이미지에서 조금씩 신흥 강자 이미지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2015년 2년 23밀리언의 계약으로 이제 셀틱스로 이적을 하게 되는데요. 그 후에는 셀틱스에서 2년, 식서스에서 2년을 보내다가 nba 커리어를 마감하게 됩니다. 보통 이렇게 운동 능력과 에너지를 기반으로 하는 선수는 나이가 들면서 운동 능력이 감소하면 은퇴를 하게 되는 좀 그런 수순을 아미르 존슨도 예외 없이 밟았는데요. 2020년부터는 G리그 이그나이트 소속에서 마지막으로 리그 재입성을 노려보았지만 잘 되지 않았고 계약이 만료된 상태로 이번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아마 은퇴가 나이를 생각하면 가장 유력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요나스 발렌슈나스, 테렌스 로스 등과 더불어서 랩터스를 굉장히 사랑했던 선수로 많은 팬들의 기억 속에 아직도 남아있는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언급할 선수는 호르헤 갈바호사입니다. 유로리그에서 끝발 날리던 선수로 좀 유명했지만 NBA와는 연이 없었는데요. 랩터스가 이 호르헤 갈바호사를 영입을 합니다. 당시 랩터스에서는 안드레아 발냐니, 호세 칼데론 등 유럽 선수가 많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커넥션이 많아서 가능했던 그런 느낌이었고요. 주전으로 뛰면서 준수한 성적을 남겼습니다. 신인이었지만 충분한 경력직이죠. 그래서 만 30이 다 돼가는 나이에서 안드레아 발냐니와 함께 nba 올 루키 팀의 이름을 남겼습니다. 우리나라로 비교하면 이대호 같은 포지션이죠. 이제 그 리그에는 그 전 리그에서 이룰 거 다 이루고 마지막으로 도전하는 그런 느낌이요.
하지만 불운의 부상이 호르헤 갈바호사의 커리어에 발목을 잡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에 부상을 당하면서 시즌 아웃이 되어버리고 말았는데요. 갈바호사가 이미 30대라는 점과 또 다른 유럽 팀들의 오퍼가 있었던 점을 감안해서 호르헤와 이제 랩터스는 서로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buyout을 하게 됩니다. 그 후에도 갈바호사 약 4년 동안 유로리그에서 커리어를 이어갔고요. 은퇴 후에는 2016년 스페인 농구협회의 총재로 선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본 소식은 2020년 재임에 성공했다는 소식인데요. 따라서 이제 지도자로서 길을 걷는 이 갈바호사, 중국의 야오밍도 좀 많이 오버랩되고요. 혹시 압니까? 하승진이 나중에 총재가 될지? 네, 이거 한 3번 제가 사진 찍은 것 같은데요. 볼 때마다 저 역시 랩터스 썩은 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루노 카보클로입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인데요. 2014년 드래프트 20번 픽으로 이제 랩터스에 지명이 되었습니다. 워낙 알려진 게 없던 깜짝 지명이다 보니까 주최 측에서도 이 선수 설명을 해야 되는데 자료가 없어가지고 유튜브에서 찾은 자료로 소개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브루노 카보클로 정말 악플에 가까운 혹평을 받았습니다. 2 years away from being 2 years away. 어떤 뜻이냐면요. 이게 한국말로 번역하면 좀 애매한데 이 선수 2년이 지나면 리그에 남은 시간이 2년이 남는 그런 선수가 될 것이다. 즉 루키 시즌이 끝나면 곧잘 방출된 선수라는 뜻이었죠. 약간 피지컬을 보고 뽑는 픽들, 아데토쿤보를 생각을 하고 그런 픽들을 하지만 대부분은 이런 카보클로 엔딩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예언이 맞긴 맞았는데요. 애매하게 맞았습니다. 랩터스에서는 4년간 25경기 출장, 대부분의 시간을 G리그에서 보내며 보잘것없는 커리어 끝에 방출되었는데요. 그 후에도 신기하게도 여러 팀들의 부름을 받아서 로스터 끝자락에 위치했습니다. 하지만 2021년 시즌이 끝난 후 nba 팀들의 부름을 받지 못하고 자국 리그로 리턴하게 되는데요. 거기서 MVP에 오르면서 재도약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성장을 바탕으로 현재 보스턴 셀틱스와 트레이닝 캠프 계약을 맺으면서 다시 한번 리그 재입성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나이가 깡패인 게 이 선수 자국 리그까지 합치면 10년 정도의 커리어를 쌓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26살입니다. 충분히 가능성 있는 선수입니다. 기타 뉴스입니다. 랩터스에서 방출됐던 스비 미하일룩이 빠르게 새로운 소속팀을 찾았는데요. 뉴욕 닉스와 1년 부분 보장 계약을 맺었습니다. 유타와타나베 역시 지난번에도 언급드렸던 것 같은데 브루클린 네츠와 트레이닝 캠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하지만 재미난 것이 NBA에는 랩터스 외에도 29개의 다른 팀이 있는데 모두 같은 디비전 팀과 재계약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브루노 카보클로 역시 애틀랜틱 디비전 팀인 셀틱스와 계약을 맺었는데요. 이 선수들이 막 랩터스를 만났다고 눈에 불을 켜면서 30득점 넣고 이럴 그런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운명이란 게 좀 재미납니다.
로스터 경쟁 끝나지 않았습니다. 랩터스 팬덤 내에서는 조시 잭슨이 랩터스의 마지막 선수가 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요. 헤르난 고메스 결승전에서 27득점을 꼽아 넣으면서 유로바스켓 파이널 MVP에 올랐습니다. 여담이지만 형 윌리 에르난 고메스는 대회 MVP와 베스트 5를 선정을 했는데요. 이렇게 후안초 에르난 고메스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DJ 윌슨만 애매하게 되어버렸습니다. 마지막 단신입니다. 랩터스 저평가, 랩터스 팬분들이라면 이렇게 우리가 저평가 받는 걸 굉장히 익숙한데요. 한 번 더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NBA를 대표하는 게임 2K 시리즈에서 게리 트렌트 주니어가 오버롤 78을 받았는데요. 좀 박하죠? 전에는 한 국내에 있는 농구 전문가가 게리 트렌트 주니어를 3&D 플레이어라고 평가하는 등 좀 아쉬운 말을 남겨서 랩터스 팬들은 좀 마음이 상했습니다. 그리고 레너드밀러, 뛰어난 피지컬을 자랑하는 캐나다의 농구 유망주인데요. 지난 드래프트에 참가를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결국 드래프트를 철회하고 이그나이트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곧 이제 G리그 또 시즌이 시작하게 되는데 캐나다에서만 농구를 했기 때문에 큰 물에서 놀아본 적이 없는 밀러가 과연 잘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고 이듬해 드래프트에 나올 것이 거의 확실시 되기 때문에 드래프트에서는 어떤 평가를 받을 수 있을지도 이제 주목됩니다. 제가 이번 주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다 감사드리고요. 이제 다음 주에는 더 재미난 자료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